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서정갑 국민행동본부장으로부터 주최 측 인사 말씀을 들으셨습니다. 이어서 서경석 선진화 시민행동 상임대표께서 인사가 계시겠습니다. 열렬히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서경석 목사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용서하신다면 오늘은 목사 같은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저는 우리가 애국가에서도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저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사랑하고 지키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작년에 말이죠. 아니, 김용민 막말이 나올 줄 누가 알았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그냥 그 완전히 좌파가 저 총선에서 이길 뻔했는데 그걸 우파가 이기게 됐습니다. 저는 그래서 야, 이 하나님께 기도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하구나 하고 제가 깨달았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아니, 작년에 이석기가 완전히 종북 세력이라는 게 적나라하게 드러날 줄 어떻게 알았습니까? 그동안 우리는 아주 외롭게 종북 좌파 척결하라 척결하라 그랬는데 그냥 스스로 그게 다 들통이 나가지고 온 국민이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작년에 말이죠, 이석기 김재원을 국회에서 추방시키는 거를 우리가 못 해냈거든요. 그랬더니 요번에 이 김정은이가 저 금년 봄에 뭐 남침 위협하고 뭐 온갖 말도 안 되는 소리 짓거리고 그럴 때 그게 또 진짜 일어날 줄 알고 이석기 세력이 지네들끼리 거기에 호응한답시고 엉뚱한 음모를 할 줄 누가 알았습니까? 예? 예. 그 다음에 또 그 엉뚱한 음모가 전부 들통이 나가지고 이렇게 이석기가 완전히 이걸 감옥에 쳐놓을 수 있게 되는지 이거 우리가 어떻게 알았습니까? 저는 그냥 하나님께 감사할 따름입니다. 예. 여러분, 저희 기독교인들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 줄 아십니까? 이 하나님은 해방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벤허 영화 보셨죠? 네, 바로왕의 압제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킨 분이 바로 기독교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예, 이 하나님이 지금 북한 동포들이 지난 68년 동안 김씨 왕조의 압제에서 고통당하는 그거를 가만히 보고 계신다고 생각합니까? 아닙니다.
북한 동포들의 절규와 호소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북한 동포들을 해방시키는 해방의 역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왜 이석기 사태가 발생했느냐? 왜 작년에 김용민 막말 사태가 발생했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나라를 지키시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요, 이제 남은 일은 뭐냐? 우리들이 열심히 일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번에는 기필코 종북 좌파 세력을 척결해야 됩니다. 예, 통진당 반드시 해산시키십시다. 그래서 지금 우리 모든 우파 단체들이 국민행동본부를 위시해서 전부 지금 통진당 해산 서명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각자 주체가 되셔가지고 열심히 서명운동을 해가지고 그거를 전부 모아서 어떻게 쓰든지 앞으로 향후 한 2, 3개월 만에 500만, 1000만 명을 모아가지고 법무부가 꼼짝없이 해산을 청구하게 하고 헌법재판소가 꼼짝없이 해산을 결정할 수 있도록 하십시다. 예, 감사합니다.